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고장 없는 성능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아반떼 에이치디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부담없는 가격과 우수한 연비, 그리고 잔고장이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는 현대 명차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을 타보신 차주분들께서는 고장률이 없다 보니 속 썩이지 않는 차량으로 칭찬을 하는 차량인데요. 일반 차주분들 뿐만이 아닌 정비사, 중고차 딜러분들도 추천하고 인정하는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은 연식 대비 매우 짧게 달린 약 구만 이천팔백 킬로미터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보시면 교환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부담없는 시세와 좋은 연비로 타고 다닐 수 있는 가성비 준중형 아반떼 에이치디. 그럼 지금부터 아반떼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시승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분코, 부패 작업 흔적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며 생활기스 또한 거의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후면부의 트레드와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트레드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모두 정상 작동되고 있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됩니다. 특히 한겨레는 그제 윤 대통령이 경호처 삼 급 이상 간부들과
핸들 리모컨,
경호처는 대기발령 대상자가 이번 달 한 호텔에서 경찰 국가수사본부 관계자를 만나 군사 주요 시설물 위치 등 내부 정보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토 라이트, 전동 접이식 미러, 에이비에스, 후방 감지기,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약간의 세로 흔적은 있지만 찢어지거나 해진 곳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반떼 에이치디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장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